안녕하세요. 게임 업계의 숨은 이슈를 파헤치는 Gaming Issue입니다. 이번 주도 저희와 함께 게임 산업 이슈들을 알아보게 될 텐데요. 바로 가시죠. 에이엠디사의 씨이오 리사수가 미국 대기업 씨이오 중 최고 연봉을 받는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의 에이피통신은 이천십일 년부터 에스앤피 오백에 들어가는 대기업 씨이오의 연간 수입을 조사해왔는데요. 에스앤피 오백이란 미국의 스탠더드 앤 푸어사가 기업 규모 및 유동성, 산업 대표성 등을 고려하여 선정하는 오백 개 주요 기업입니다. 이들 기업의 주가 지수는 미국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경제지표이기도 하죠. 이 조사에 따르면 미국 대기업 씨이오들의 이천십구 년 평균 임금은 천이백삼십만 달러, 한화로 약 백오십이억 원에 달했고 그 중에서도 에이엠디의 리사수가 오천팔백오십만 달러, 한화 약 칠백이십오억 원을 받으며 일 위에 올랐습니다. 이 조사에서 여성이 일 위를 차지한 것은 사상 최초입니다. 리사수 다음으로는 디스커버리, 월트 디즈니, 어도비, 넷플릭스 등 유수한 기업의 씨이오들이 뒤를 이었습니다. 리사수의 높은 연봉은 재직하는 기간 회사의 성장을 이끌어온 공로가 반영된 것입니다. 리사수는 이천십이 년 에이엠디의 부사장 겸 총책임자로 이직했고 이천십사 년에 에이엠디의 사장 및 씨이오로 취임했습니다. 당시 에이엠디는 제품이 크게 실패해 주가가 이십 달러에서 삼 달러까지 폭락하고 시장평가기관에서 투자 부적격 등급을 받는 등 최악의 상황을 겪고 있었죠. 그러나 이천십칠 년 발매한 라이젠 시리즈 씨피유가 가성비, 성능 모두에서 호평을 받으며 부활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그 후의 제품도 시장에서 좋은 매출을 보이며 현재 에이엠디의 주가는 약 오십오 달러까지 상승했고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에 에스앤피 오백에서 최고 실적주가 되기도 했죠. 특히 리사수는 스스로 씨이오보다 박사로 불리기를 더 좋아하는 개발자 출신 씨이오로도 유명합니다. 이 경험에 기초해 개발팀에 필요한 사항을 더 잘 이해하고 회사의 비전을 향한 기술 로드맵을 짤 수 있었다는 좋은 평가를 받았죠. 앞으로 승승장구할 에이엠디의 앞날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게임물관리위원회가 최근 등급 분류를 받지 않았지만 국내 시장 유통을 목적으로 한 스팀 게임에 대한 단속에 나섰습니다. 게임산업법 제삼십이 조에 따르면 등급 분류를 받지 않고 서비스되는 게임은 불법 게임물로 규정됩니다. 한국에서 스팀 게임을 서비스하는 해외 게임사들이 이러한 공지를 받은 것으로 확인되었는데요. 대상이 되는 게임의 개수는 수십여 개며 지명도 높은 게임도 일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위원회 측은 국내 시장 유통을 목적으로 한 게임의 기준으로 한국어화 여부, 다운로드 수, 사용자 수 등을 제시했습니다.
위원회의 취지는 해외 게임사가 직접 등급 분류를 할 수 있도록 문을 열었으니 현행법을 준수하라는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해외 게임사가 이 문을 실제로 드나들 수 있는지 없는지 알기 위해서는 시간이 다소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밸브는 일부 업체에게 등급 분류를 받지 않으면 한국에서 게임 판매를 종료시킬 것이라고 공지했죠. 이에 따라 해외 스팀 게임의 등급 분류를 돕고 있는 바다게임즈의 임바다 대표는 트위터를 통해 한국의 게임을 서비스하고 싶은 업체는 위원회가 하라면 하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며 이달 말이면 실제로 스팀에서 내려가는 게임이 생길 수도 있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러한 뉴스를 접한 게이머들은 더욱 강화되는 규제에 대해 우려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위원회는 스팀을 제재할 의도는 전혀 없으며 스팀 게임이 합법적으로 서비스될 수 있도록 안내했을 뿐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밸브를 통해 해외 게임사에 직접 등급 분류를 신청할 수 있는 신규 제도를 소개하고 그 이용을 독려했다는 것이죠. 사실 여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이미 불난 게이머들의 마음을 잠재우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네요. 에픽게임즈 스토어가 지난 오월 십오일에 에픽 메가 세일을 개최하기 시작하여 엄청난 규모의 무료 게임 배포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세일 중에는 스토어에 있는 게임들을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할인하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지티에이 파이브를 시작으로 문명식스, 보더랜드투 등 소위 명작이라고 할 수 있는 게임들을 연달아 무료로 배포하며 게이머들의 이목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만천 원 쿠폰까지 증정하여 파격적인 혜택을 이어나가는 중인데요. 얼마 전 앞으로 에픽스토어가 무료 배포할 게임들의 리스트가 유출되는 해프닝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미지는 게임의 리스트뿐만 아니라 날짜와 순서도 기재되어 있었죠. 이미지는 초기에 나왔을 때는 크게 관심받지 못했습니다. 각 게임이 명작으로 인정받고 있어서 무료로 풀리지 않을 거라며 그저 루머로 보는 시선이 많았으나 문명식스가 오월 이십이일에 실제로 풀리면서 이 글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죠. 하지만 이런 공격적인 프로모션에 비해 아직 에픽스토어라는 플랫폼 자체에는 유저들이 회의적인 반응이 대부분입니다. 현재 명실상부 독보적인 일 위 플랫폼인 스팀에 비해 편의성이 너무 떨어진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죠. 현재 에픽스토어엔 유저평가, 장바구니, 도전과제 등 유저들이 필요로 하는 기능들이 많이 빠져 있습니다. 최근 wishlist와 자동 환불 등의 기능을 추가하긴 했지만 스팀에 비하면 부족한 실정이죠. 더딘 개발 속도도 문제로 꼽히고 있습니다. 에픽게임즈는 에픽스토어 로드맵을 통해 지난해 팔월에서 시월 중으로 wishlist 기능을 추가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지만 이 기능은 당초 계획보다 훨씬 늦은 올해 삼월에서야 추가되었습니다. 과연 이번 기회로 에픽스토어가 게이머들의 민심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와 함께 이번 주 게임 산업 이슈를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 주에도 보다 다양한 소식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